이재명 대통령에 계몽된 보수 패널의 감동 이야기 같이 들어보시죠.
자, 이번 주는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이 지난 주였습니다. 이 30여일을 돌아보면 굉장한 속도전이었다 이런 평가도 있고 한데 하나의 키워드로 좀 정리를 해서 평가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평가를 하시겠습니까?
잘했다.
잘했다.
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.
<laughs> 100점 혹시?
99점.
오, 99점.
네.
1점은 왜 빠졌나요?
김민석 총리 후보자 논란이 조금 좀 흠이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뭐 완급 조절 성공 요 정도.
기본적으로 좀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메시지라든지 민생경제 챙기는 거라든지 외교라든지 전반적인 것들을 보면 윤석열 전 대통령 처음 이제 국정운영 할 때 생각을 하는 거랑 그 전임 대통령들이 했던 거랑 비교해봐도 상당히 통합 메시지를 좀 강조하셔가지고 우리가 상당히 좀 불안해하고 걱정했던 갈등, 분열, 뭐 야당을 뭐 짓밟고 또 상당히 자기네들 독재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우려가 하나도 안 나타나가지고 절대평가, 상대평가 모두 99점 이렇게 하겠습니다.
장사님, 그 얘기는 제가 해야 되는데 먼저 하시면 어떡합니까?
제가 요즘에 정체불명 평론가가 돼버렸어요.
<laughs>
아직도 계몽이 안 되신 분들도 하루빨리 계몽되면 좋겠습니다.